여러분, 2026년에는 우리가 무엇을 먹고 마시게 될까요? 단순히 배를 채우는 시대는 끝났습니다. 이제 음식은 나의 건강을 조각하고 기분을 조절하며 나의 가치관을 표현하는 수단이 되었습니다. 세계적인 시장 조사 기관인 이노바 마켓 인사이트가 발표한 2026년 식음료 트렌드 보고서를 입수했습니다. 오늘은 다가올 미래, 우리 식탁을 지배할 5가지 거대한 변화의 물결을 아주 자세히 뜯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키워드는 바로 파워하우스 단백질입니다. 단백질, 그거 예전부터 유행 아니었어? 하실 수 있는데요. 2026년의 단백질은 조금 다릅니다. 과거엔 단순히 근육을 키우는 용도였다면 이제는 체중 관리와 호르몬 조절이 핵심입니다. 최근 비만 치료제로 핫한 GLP-1 들어보셨죠? 소비자들이 이제 식품을 고를 때도 이 GLP-1 수치를 자연스럽게 높여주는 단백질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전 세계 소비자의 60%가 식단에 단백질을 적극적으로 늘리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제 단백질은 단순 영양소를 넘어 체중 관리의 사령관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장 건강 허브입니다. 여러분, 장은 제2의 뇌라고 불립니다. 놀랍게도 소비자들은 장 건강이 단순히 소화만 돕는 게 아니라 체중 감량과 스트레스 관리까지 연결된다고 믿고 있습니다. 실제로 전 세계 소비자의 59%가 장 건강이 내 몸 전체에 매우 중요하고 매우 중요하다고 답했죠. 식이섬유가 듬뿍 든 소다, 유산균 음료가 폭발적으로 성장할 것입니다. 세 번째는 즐거움의 불꽃입니다. 건강만 챙기면 재미없죠. 우리는 여전히 맛있는 음식을 원합니다. 하지만 2026년의 미식은 익숙함 속의 낯설음입니다. 아몬드 버터에 시나몬을 더하거나 익숙한 딥소스에 야생 마늘을 넣는 식이죠. 소비자의 60%는 새로운 맛을 모험하고 싶어 하지만 동시에 너무 낯선 건 두려워합니다. 이 미묘한 경계, Layer of Delight를 공략하는 제품들이 쏟아져 나올 겁니다. 네 번째, 음료의 목적이 바뀝니다. 그냥 목말라서 마시는 게 아니라 수분 보충과 함께 기능을 마십니다. 저당은 기본이고 이제는 탄산음료에도 단백질이 들어가고 주스에 prebiotics가 들어갑니다. No imitation, just nature. 마지막으로 식물성 식품의 진화입니다. 지금까지는 고기 맛을 흉내낸 가짜 고기가 유행했죠. 앞으로는 다릅니다. 콩, 템페, 두부처럼 원재료 그 자체의 영양을 살린 진짜 식물성 식품이 대세가 됩니다. 더 이상 고기를 흉내내지 마라. 너 자신을 알라. 이것이 소비자의 요구입니다. 2026년 식품 트렌드는 단순한 섭취를 넘어 건강관리, 즐거움, 가치 소비를 위한 목적 있는 선택으로 변화합니다. 첫 번째, 파워하우스 단백질. 단백질 섭취의 목적이 근육 형성에서 체중 및 혈당 관리로 확장되었습니다. 두 번째, 장 건강 허브. 장 건강이 신체, 웰빙의 중심으로 인식됩니다. 세 번째, 즐거움의 불꽃. 너무 낯선 것은 두렵고 뻔한 것은 지루한 소비자들을 위한 익숙함 속의 새로움입니다. 네 번째, 목적 있는 음료. 단순히 갈증만 해소하는 음료는 끝났습니다. 수분 보충 아가 필수입니다. 다섯째, 식물성 식품의 진화. 고기 맛을 흉내내는 대체육에서 식물 원재료의 영양을 살린 진짜 식물성 식품으로 이동합니다. 결론, 2026년은 더 건강하고 더 똑똑하며 본연의 맛을 즐기는 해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트렌드가 가장 기대되시나요? 균형 잡힌 정보를 원하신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